이천이십오 년 팔월 칠일 띠별 운세. 쥐띠. 오늘은 직감이 날카롭게 작동하는 날입니다. 순간의 선택이 생각보다 중요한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. 직관을 믿어보세요. 금전은 예리한 판단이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. 애정은 첫인상이 강하게 남을 수 있습니다. 행운의 색 차콜 그레이. 행운의 아이템 문서 파일. 소띠. 기본에 충실한 하루가 될 거예요. 급할수록 돌아가라는 말처럼 천천히 가는 게 맞습니다. 느림 속에 성실함이 빛납니다. 금전은 일정한 수입과 지출의 균형이 잘 맞습니다. 애정은 편안한 대화 속에서 깊은 신뢰가 생깁니다. 행운의 색 진한 브라운. 행운의 아이템 키홀더. 호랑이띠. 당신의 존재감이 크게 드러나는 날입니다. 사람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을 수 있어요. 당당한 태도가 오늘의 무기입니다. 금전은 대범한 결정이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어요. 애정은 짝사랑 중이라면 고백하기 좋은 타이밍이에요. 행운의 색 레드. 행운의 아이템 모자. 토끼띠. 조용히 실속을 챙기기에 좋은 날입니다. 감정 기복보다는 안정적인 마음을 유지해보세요. 오늘은 자신에게 집중해도 괜찮아요. 금전은 예상하지 못한 절약이 생깁니다. 애정은 큰 변화보단 작은 배려가 사랑을 지켜줍니다. 행운의 색 크림 베이지. 행운의 아이템 메모지. 용띠. 주도권이 당신에게 있는 날입니다. 결정이 필요한 순간에 망설이지 마세요. 당신이 이끄는 방향이 옳습니다. 금전은 적극적인 시도가 수익을 불러옵니다. 애정은 리더십 있는 모습이 상대에게 호감을 줍니다. 행운의 색 블랙. 행운의 아이템 넥타이. 뱀띠. 생각보다 많은 정보를 얻게 되는 날입니다. 말보다 귀를 더 열어야 할 때예요. 듣는 자세가 기회를 부릅니다. 금전은 정보 속에서 유용한 팁을 발견할 수 있어요. 애정은 상대방의 이야기에 집중해보세요. 행운의 색 보라. 행운의 아이템 이어폰. 말띠. 오늘은 기운이 분산될 수 있어요. 해야 할 일이 많아질수록 우선순위가 중요합니다. 하나씩 차근히 해결하세요. 금전은 계획 외의 지출은 신중하게 판단하세요. 애정은 다양한 관심이 관계를 흐릴 수 있어요. 행운의 색 옐로우. 행운의 아이템 알람시계. 양띠. 차분하고 따뜻한 분위기의 하루입니다. 마음을 열면 뜻밖의 위로를 받을 수 있어요. 감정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따라가세요. 금전은 큰 변화는 없지만 안정적인 흐름입니다. 애정은 진심이 자연스럽게 전해지는 날이에요. 행운의 색 아이보리. 행운의 아이템 포스트잇. 원숭이띠. 가볍게 웃을 일이 생기는 하루예요. 유쾌한 에너지가 주변까지 퍼집니다. 사교 활동이 활발해지며 좋은 기회도 함께 옵니다. 금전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금전적 이득도 따라올 수 있어요. 애정은 자연스러운 만남 속에 호감이 피어납니다. 행운의 색 라임 그린. 행운의 아이템 텀블러.
닭띠. 꼼꼼한 준비가 필요한 날입니다. 계획한 대로 실천하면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. 실수가 생기지 않도록 체크하세요. 금전은 사소한 계산도 꼼꼼히 확인하면 득이 됩니다. 애정은 약속은 반드시 지켜야 신뢰를 얻습니다. 행운의 색 화이트. 행운의 아이템 체크리스트 앱. 개띠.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 온기가 도는 날입니다. 소통이 원활해지고 오해가 풀리기 좋은 시기예요. 지지와 응원이 따릅니다. 금전은 공동 프로젝트나 협업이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어요. 애정은 함께하는 시간이 큰 감동을 줍니다. 행운의 색 그린. 행운의 아이템 손편지. 돼지띠. 오늘은 마음이 풍요로워지는 날입니다. 작은 일에도 감사함을 느끼게 될 거예요. 감정의 균형이 잘 잡혀 있어 안정적입니다. 금전은 기분 좋은 소비가 만족을 줍니다. 애정은 서로의 마음이 자연스럽게 맞닿습니다. 행운의 색 로즈핑크. 행운의 아이템 캔디.